애한테 돈이 많이 들어가는 거 어떻게 해요?
오케이.
애한테 돈이 많이 들어가는 거 어떻게 해요?
응?
학원비랑 이거 많이 들어가. 너무 들어가. 뽑는다는 보장이 없잖아요.
없어. 전혀 없어.
부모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이럴 때 이렇게 하고 경건한 마음으로 들으세요.
가성비가 안 나와, 지금.
따라하세요.
예, 예.
아이가 잘 되길 바란다면
아이가 잘 되길 바란다면
아이의 엄마에게 최선을 다하라.
아이의 엄마에게 최선을 다하라.
자, 이게 답이에요. 자, 아이의 엄마에게 최선을 다하지 않고 아이에게 최선을 다한다. 이게 한국 부모들의 지금 마음이거든요. 그 아이 절대 잘 되지 않습니다. 부모가 싸우고 있으면서 아무 너 잘해 잘해 좋은 학원 가야 돼 보낸들 아이는 집중할 수 없습니다. 아이가 정말 잘 되길 바란다면 아이 엄마에게 최선을 다해보세요. 아이 엄마에게 최선을 다해보세요.
엄마가 백을 사달래요.
그럼 빽빽거리려고 그래요. 사줘. 빽빽거리려고 그래요. 사줘. 사줘. 좀 기 좀 살려줘요.
알겠습니다.
하나를 사주면 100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예. 하나를 사주면 또 사달라고 한다니까요.
또 사줘, 또 사줘.
또 사주라고?
없을 때까지 다 줘.
아, 없을 때까지?
아낌없이 다 주는 것. 이게 사랑이거든요.
아, 아낌없이 주는.
그래, 그게 사랑이지. 안 주려고 하면은 서로 싸워. 부인 사랑해요?
아이, 그럼요, 예.
정말? 정말 사랑해? 믿어도 돼?
안 한 것처럼 보여요?
아, 백도 안 사주면서 무슨 사랑한다 그래.
어? 오.
자, 사랑하는 것은
아, 그러네?
놀랬어요?
사랑하는데 백도 하나 안 사주고.
그래, 그래. 그러면 사랑한다고 하고 있어. 돈 뒀다 어디다 쓸 거예요? 죽을 때 가져갈 겁니까? 우리의 모든 사람들이 욕심이라는 게 있어. 갖고 있고 싶어하는 욕심.
욕심 얘기 잠깐 나오셔서, 자, 솔직하게 오늘 이게 방송 나오면 나 망신인데, 저희 프로가 이제 김구라라고 혹시 아세요? 김구라.
명수 씨는 욕심이 본인의 가장 큰 원동력이고 난 무기라고 생각해.
아니, 이제 욕심은 얼굴 보면 네가 제일 많은 것 같은데, 얼굴 보면 네가 제일 많은 것 같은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같은 동갑이니까 친구잖아요.
네네.
김구라가 이제 프로그램을 한 2개, 3개 더 하면 배가 아파요.
아.
제가. 아니, 내가 쟤보다 나은데.
아하.
나 왜 일이 없지? 쟤보다 없지? 욕심인가요, 그게? 땅 사면 배 아픈 것처럼. 야, 차 사면 배 아프고 막.
그럼 모든 사람들이 갖고 있는 기본 속성이죠. 어?
스님도 그런 적 있어요?
많죠.
지금도 그런 거 있어요?
그럼요. 누가 1등하고 그러면은 저도 배 아프고 더 열심히 해야지. 배 아프고 더 열심히 해야지.
아, 더 열심히 해야지?
미워가지고 욕을 한다든가 막 해코지 한다든가 하지 않죠.
해코지는 안 하지만 되게 미워하고 막 꼴보기 싫고 그건 어떻게 해요?
그렇죠. 이럴 때 그래.
누가 막 잘 나가고 그러면 배 아파요.
우리 불교에서는 이렇게 얘기해요.
배고픈 건 참아도.
아.
배고픈 건 참을 수 있잖아, 우리가. 근데 배 아픈 건 못 참는다라고 하는 게 바로 그거거든요.
와, 화고네, 그것도.
네, 배가 아프잖아.
야, 이거 완전 명언이다.
배가 아프잖아.
배고픈 건 참아도 남 잘 되는 배 아픈 건 못 참는다.
못 참는다.
야, 이거.
이러면 잠도 안 오지.
안 와, 안 와, 안 와.
그러면 이제 더 잘하려고 오버페이스를 하다 보면은 건강 나빠지지.
미쳐. 예, 예. 맞아요.
파멸로 가는 지름길이잖아요.
파멸이요?
파멸이죠. 아까 처음에 행복해지길 바란다 그랬잖아.
예, 예.
행복을 원하고 있는데 내가 김구라를 까고 있단 말이죠.
예, 예, 예. 아니, 깐 건 아니고, 이제, 예.
글쎄, 그러면은 지금 나는 복의 씨앗을 심는 게 아니고 불행의 씨앗을 심고 있잖아.
예.
이건 내가 손해죠.
맞네. 행복의 씨앗이 아니었네.
그렇죠. 행복의 씨앗을 심지 않고 행복을 바라고 있는 거야. 모든 인간들이 다 그래.
도둑놈이다, 도둑놈, 도둑놈, 도둑놈이네.
도둑놈 심보야. 야.